자, 지금부터 은중과 상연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씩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은중과 상연의 우리 두 배우분들과 그리고 감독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고은 씨, 지현 씨, 그리고 우리 조영민 감독님 무대 오르셨는데 함께 인사드릴까요? 네. 네. 함께 앉아서 인사드릴게요. 네. <laughs> 아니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김고은 씨부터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께 어, 역할 소개와 함께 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중과 상연에서 은중 역할을 맡은 김고은입니다. 오늘 어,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지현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중과 상연에서 천상현 역의 박지현입니다. 이렇게 귀한 발걸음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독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오늘 첫 공식 석상이시죠? 조영민 감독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중과 상연 연출을 맡은 조영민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음, 마지막으로 은중과 상연을 기다리고 계시는 전 세계 백구십여 개국의 우리 넷플릭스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 은중과 상연은 이렇게 보면 좀 더 재밌게 볼 수 있다라는 관전 포인트를 포함해서 끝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조영민 감독님부터.
네, 그 넷플릭스를 통해서 전 세계에 이렇게 동시에 저희 드라마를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는 저희 드라마의 그 키워드가 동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이 두 친구의 삶을 이렇게 따라가는 것도 동행이고 마지막에 같이 뭐 따라가는 것도 동행이고, 시청자분들께서 은중과 상연의 삶을 십 대 때부터 이렇게 쭉 사십 대까지 천천히 한번 따라가 주시면은 어, 마지막에는 뭔가가 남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잘 따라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지현 씨.
어, 저희 시리즈는 굉장히 현실적이고 또 남녀노소 모두가 공감하실 수 있는 우정이라는 소재를 바탕으로 한 시리즈이기 때문에 어, 잔잔히 이렇게 보시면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고 또 다양한 친구분들이 생각나시고 사랑도 생각나시고 가족분들도 생각나시는 그런 따뜻한 그런 시리즈가 될 거니까요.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고은 씨.
어, 저희 드라마는 어, 관계에 대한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게 해주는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어, 물론 우정도 있겠지만 사랑도 있고 그리고 가족과의 관계도 있을 것이고 내가 어, 생각하는 관계라 하면 무엇인가, 그리고 음, 온전히 그 상대를 받아들여주는 것, 그것이 얼마나 어렵지만 가치 있는 일인가라는 생각도 하게 해주는 작품인 것 같고요. 어, 저희 작품은 마지막을 향해 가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정말 아름다운 책 한 권 같이 마지막 페이지까지 다 읽으셨을 때 오는 그, 어, 깊은 여운이 담겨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어, 저희의 여정을 같이 한번 잘 따라가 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은중과 상연 이제 제작 발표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함께 일어나셔서 네, 인사 후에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조영민 감독님과 김고은 씨, 박지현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퇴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넷플릭스 시리즈 은중과 상연은 오는 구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네 시 오직 넷플릭스를 통해서 공개됩니다. 은중과 상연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